녹차, 어, 뭐지? 녹차 쉐이크 아이스크림?
조금씩 쉬었다 가자. 섬섬이는 여기서 누워있고, 텐텐 여기서 쉬고 있어.
얼굴 선크림 발라야 되겠지.
먹어볼래?
우와.
선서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이거는 녹차, 녹차. 어때? 별로래, 아빠는. 아빠 달달한 거 좋아하는. 아, 향이 너무 좋다. 섬섬이가 할아버지 거 노리고 있는데? 빵 줘, 빵 밑에. 아이스크림 괜히 줬네.
저건 맛을 그
너 그냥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야?
어.
빨리 먹고 자라.
아, 빵은 안 먹어. 큰일 났네.
야, 야, 선크림 발랐어야 되는데, 발랐네.
음, 그늘.
슬슬 그 날이 났긴데.
조금의 얼음 먹어.
벌레 싫어해.
아, 조금 저런 거 너무 무서워해.
안 물래.
여우 너무, 너무 편하게 자는 거 아니냐?
사람들 거의 다 빠져나갔네.
여우야, 여기 와! 여우 풀 먹으면 안 돼! 먹지 마! 먹지. 여기 보세요! 우와, 귀여워!
솜솜!
녹차네. 재밌어? 선생님, 나무, 나무 해봐. 나무, 나무.
산책하는 거야, 섬섬이가. 응? 응. 응? 가자, 여우 가자. 형이 왜 그래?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가지고 발을 오므려. 그래, 여기 그늘이다.
Okay, let's go.
빨리 걷는다. 그래, 빨리 지나가. 그래, 안 뜨거워. 아, 뜨, 아, 뜨.
차에 가자, 이제.
차에 가자.
엄마 안아.
아, 엄마 안 와. 아빠 줘.
엄마 안아, 이제.
아빠 줘.
엄마 안아.
<laughs> 이제 집에 가자. 다음 숙소로.
우와, 서귀포다. 바다에 뭐야?
바다에 해무가 꼈네.
우와.
네, 이렇게 하시면
케이에프씨.
없는 게 없네 여기는.
아, 여기 완전 시내다, 시내야. 우리 옛날에 여기 왔었잖아.
아, 맞아.
어. 아직도 신나? 우와, 우리 집 ocean view라고 했더니 진짜 바다 옆으로 왔네.
이동 몇 호야?
여기입니다. 삼백일 호.
아이고, 저 밑에도 주차나.
여기 테라스 있는 이거 보자.
아, 국밥 여기다 주세요. 네. 홍섬이가 코 박고 먹고 있어.
맛있긴 맛.
잘 먹고 있네.
내가 보기에는 이거 하나씩 시켜서 나눠 먹어야 맛있네.
뭐, 지금.
솜솜이 발로 잡으면 어떡해? 헤드락을 걸었어. 얼굴로.
그러니까 으르렁거렸구나.
우와. <laughs> 파도. 가자. 쭈꾸미도 가자.
네, 돌리는 거.
어.
어. 자, 맘마 먹으러 가자. 여기가 로비구먼. 엄청 크네, 로비. 알리앙스 이렇게. 밑인가 봐, 아빠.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엘리베이터 타자. 아, 여기네, 여기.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앞을 봐라, 앞을 봐라.
여기 보세요. 엄마, 엄마 봐야지.
야, 솜솜아, 하나, 아니야, 이거 이거.
엄마 봐야지. 오이 해줘. 여기구나.
할아버지가 거기 앉아야 되나?
할아버지 여기 앉아야지. 네.
아, 소라, 소라, 소라.
모든 바게트. 어, 너무 맛있겠다.
바게트 빵.
나 이거 너무 맛있겠다. 여기 잼도 엄청 종류별로 많아.
햄도 있네.
오, 하몽도 있다. 너무 맛있겠다. 치즈. 이거 우리 솜솜이 엄청 좋아하겠다. 이건 뭐야? 떡갈비.
살치살, 토시살.
우와, 토시살이랑 살. 어, 양갈비 나 좋아하는데, 양갈비. 육회. 자기가 좋아하는 육회다. 육회도 먹어야겠다. 해파리 냉채. 얘는 뭐야? 오양 장류. 어, 맛있겠다. 떡. 오, 오메히떡. 예. 나 먹고 싶었잖아. 감귤 찹쌀떡도 있어. 헉, 우리 선생님 좋아하는 멜론. 오, 맛있는 거 많다. 어, 골드키위, 골드키위. 회도 있다. 참치회도 있다. 참치회. 헉, 여기도 있어. 끝이 없네. 여기 뭔데?
갈치찜이래.
오, 오, 이건 뭐야?
샤오마이.
우와, 맛있겠다. 이야, 어, 짜장이야? 아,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 이야, 자기야, 먹을 게 너무 많다.
탕수육도 있네.
어, 여기 키즈 스테이션.
키즈 스테이션 솜솜.
어, 키즈 스테이션이다. 솜솜이 눈 가려.
눈 돌아가는 메뉴인데?
솜솜이 눈 가려. 와.
우와, 이것 봐, 이쁘지?
아니, 키즈 스테이션에 키즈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어른은 못 먹는 거야? 이거 봐봐, 아이스크림 만드는 데도 있어.
귀엽다.
이거 우리 솜솜이 갖다 주자, 자기야. 이거 우리 덜어가자, 이거. 이거 꽃게 하자, 꽃게.
그럼 이거? 이거? 꽃게 할까?
어, 꽃게 하자, 꽃게.
꽃게.
꽃게. 붕어빵 하나 할까? 너무 귀여우니까.
붕어빵 하나 귀여우니까 올려.
어, 이제 밥 먹이자. 어. 솜솜아, 새우 먹을 거야?
새우, 과일 저것도 아빠가 잡을까?
어, 새우 먹자. 아빠가 잡자.
아빠가 잡을게.
응.
이제 한 스푼 먹어보자.
딱 솜이 먹을 만큼만. 됐다. 불고기 단맛을 토마토로 했나봐.
이거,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이거 먹어봐. 밥은 주지 말고.
자기
야, 이건 또 안 먹노?
어? 핸드폰?
어?
솜솜이 저 너무 길지 않아?
밥 있다, 이거.
음.
이거 먹어봐라, 이거. 잡채 먹지 말고 잡채를 잘라줘야지, 잡채 먹어. 이거 먹어봐. 그거 먹으면 한 장 아낀다, 니. 먹어봐라.
이거 가위로 이거 깔아봐봐.
그거 먹어. 응? 응. 응.
우와, 대단한데? 되게 먹는다.
자.
우와.
어.
우와.
자, 먹어. 자꾸 먹어. 잡아, 잡아, 잡아. 땡기가 심줄은 싹. 어이구야. 어이구야, 심줄이, 심줄 먹은 건 아니지?
통째로 못 먹.
아이고, 맛있단다.
엄마, 엄마 잘라줄게, 기다려봐. 자기 거 가져간다고.
<laughs> 가져가지 말라고?
어. 가위 너무 귀엽다. 새우. 어, 괜찮아. 엄마 주워줄게. 어, 새우 먹어, 새우.
너 떨어졌어?
어, 또 엄마가 주워줄게.
주워줄게.
됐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여기 봐봐. 솜솜아, 이거 새우 먹어, 새우.
솜솜이 우동.
면 진짜 좋아해. 샐러드부터 먹어야지. 소고기.
안 몰락하네, 솜솜이는.
오늘 약간 소고기에서 냄새 살짝 나긴 해.
소고기는 맛없더라.
음, 소고기가.
저는 회.
새우튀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금씩, 조금씩 맛을 다 봐.
음. 새우튀김 너무 맛있는데?
뭔데?
응, 새우튀김.
새우튀김.
내 싸다.
대게랑 타이거 새우, 그리고 대게를 되게 오랜만에 먹는 이 집은 대게가 두 종류예요. 식은 거랑 따뜻한 거. 그래서 둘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너무 작게 해놨어. 손 다 다치겠어. 우와, 또 송편님이 따뜻한 거 해줬어요. 와우. 따뜻한 거 훨씬 맛있어. 둘 다 맛있어? 대게는 둘 다 맛있어. 이건 뿔소라. 고기 칵테일 장에다 찍어 먹어볼게요. 음, 희한한 맛인데? 역시 초장, 초장이 최고야. 디저트, 얘는 한라산 케이크, 얘는 딸기 크레이프. 음, 미쳤다 자기야, 이거 미쳤다. 음, 너무 맛있다. 아빠 이거 한번 먹어볼래?
뭐.
케이크 너무 맛있다.
와, 이거야, 얼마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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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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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야.
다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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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이고야, 얼마나 세게 어떻게.
야! 신나요? 재밌어요? 어, 물, 하수구.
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